신랄한 지성과 비판 정신의 상징적 인물 볼테르입니다. 볼테르는 십팔 세기 유럽 계몽주의를 대표하는 프랑스의 사상가이자 작가입니다. 생전에는 십일 세기 고전주의를 계승한다는 평을 받으며 비극 작가로 크게 인정받았으나 오늘날에는 자디그 등의 철학 우의소설이나 루이 십사 세 등 역사 저술 등의 철학 저술이 높은 평가를 받습니다. 루이 십사 세의 죽음부터 프랑스 대혁명 직전의 시기를 살면서 그가 보여준 비판 정신, 재치, 풍자, 지식 등은 당대 프랑스의 발전과 프랑스 특유의 정서를 구현했습니다. 또한 디드로, 루소와 함께 백, 백과전서 운동은 십팔 세기 유럽 문명의 방향에 큰 영향을 끼쳤습니다. 볼테르의 본명은 프랑스와 마리 이루에로 천육백사 년 십일월 이십일일 프랑스 파리에서 태어났습니다. 아버지 프랑스와 아루에는 공중인으로 부르주아 계층이며 어머니 마리 미그리트도 토마르에 대해서는 알려진 바가 거의 없습니다. 칠 세 때 어머니를 여의었는데 가부장적인 아버지에게 정을 붙이지 못하고 대부였던 사토네르 신부의 친밀한 관계를 가졌습니다. 그에 따라 십 대 시절 문학 살롱 딩폴에 드나들면서 자유주의 사상과 문학을 접하였고 사상적, 문학적으로 많은 영향을 받았습니다. 십 세 때부터 칠 년간 예수회가 운영하는 루이르 그랑 중학교에서 공부했습니다. 그러나 신부들의 교육 방식과 충돌했으며 후일에도 당시의 교육 방식이 잘못되었다고 말했습니다. 문학가의 꿈을 버리지 못하고 계속 탕폴에 드나들었으며 이때부터 이미 재치있는 입담과 글솜씨로 이름을 날렸습니다. 십구 세 때 아버지의 강압에 못 이겨 네덜란드 주재 프랑스 대사의 서기관으로 잠시 일했으나 연애 스캔들을 일으켜 그만두었습니다. 이십이 세 때에는 루이 십사 세 사후 섭정을 맡았던 오를레망 공의 추문을 풍자한 실화 사건으로 파리에서 추방되었습니다. 이십사 세 때 감옥에서 쓴 비극 오디푸스를 볼테르라는 필명으로 발표하면서 프랑스 고전주의의 대가 라신의 후계자가 등장했다는 평을 받으며 화려하게 극작가로 데뷔했습니다.
문학적으로 성공을 거둔 볼테르는 살롱의 저명인사 중 한 사람이 되었습니다. 이 시기부터 이신론과 경험주의로 종교적 관용을 공공연하게 표방하면서 합리주의 사상과 과학사상이 발전한 영국에 관심을 갖습니다. 존 로크 서적들을 읽으려고 영어를 배울 정도였습니다. 천칠백이십이 년 볼테르는 슈발리에 드 로앙과 말다툼을 벌였습니다. 그의 하인들에게 구타를 당했는데 이에 분노해 결투를 신청했습니다. 귀족 모욕죄로 바스티유 감옥에 투옥되었습니다. 삼 년간 영국에서 지내면서 그는 알렉산더 포르, 포프, 조너선 스위프트와 같은 문인들이나 조지 버클리 사상가들과 교류했습니다. 프랑스보다 사상의 자유가 보장되고 뉴턴, 존 로크 등에 의해 과학사상이 발전하고 있던 영국에서 볼테르는 사상적으로 많은 발전을 이루었습니다. 또한 셰익스피어 연극에 매료된 뒤 이에 비해 프랑스 연극은 무기력하고 냉랭하다고 표현하기도 했습니다. 꽁트가 오늘날 문학사에서 위대한 한자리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프랑스의 문학사의 랑송은 볼테르의 희곡에 대해 총명하나 창조적인 재능은 부족하다라고 표현했습니다. 천칠백삼십삼 년부터 연인이 된 샤를레 후작 부인이 후원을 받기 시작했으며 이듬해 철학서간 필화 사건을 겪고 그녀의 영지로 피난해 약 십 년간 저술과 연구활동을 했습니다. 이후 영국 과학을 소개한 뉴턴 철학의 요소들, 철학시, 인간론, 세속인 등을 발표했습니다. 그중 세속인이 사치와 쾌락주의를 설파했다는 이유로 다시 한번 체포 위기에 처해 네덜란드로 잠시 몸을 피신하기도 했으며 소유를 조장한다는 죄목으로 고발당해 공연이 중단되는 일도 겪었습니다. 지친 볼테르는 자신의 분노와 시련을 철학적으로 꽁트들로 표현하기 시작했습니다. 바부크 환상, 자디그 등으로 당대 프랑스 사회 모순과 철학사조에 대한 비판을 담고 있습니다. 천칠백사십구 년 샤를레 부인이 아이를 낳다 죽자 볼테르는 이듬해 프리드리히 이 세의 초청으로 베를린, 프로이센 등에 체류했습니다. 그는 이듬해 프랑스와 스위스 국립 국경 사이에 있는 투쿠네와 페르네의 영지를 구입해 정착하고 이런 논쟁에 시달린 심경을 표현한 대표작 깡디드 혹은 낙관주의를 썼습니다. 라이프니츠의 낙관적 세계관과 사회적 불합리를 볼테르 특유의 명쾌하고 신랄한 지성, 재기 넘치는 운체로 조소하고 비판한 작품입니다. 볼테르는 권위를 의심하고 합리적인 경멸을 권유하면서 자신이 살던 시대의 전통적 가치들, 특히 기독교의 종교적 불관용을 지적했습니다. 그러면서 프랑스 관용정신의 상징적 인물이 되었습니다. 광신을 부정하고 자유를 옹호한 그의 명성은 말년에 이르러 전 유럽에 미쳤습니다. 볼테르는 천칠백칠십팔 년 이월 희곡 이렌의 상연 리허설에 참관하고자 파리로 돌아왔다가 오월 삼십일에 요독증으로 사망했습니다. 시신은 셀레르 수도원에 안장되었습니다. 프랑스 혁명 시기인 천칠백구십일 년 칠월 빵테옹으로 이장되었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